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팀 차트 선수의 박선수입니다. 자, 오늘도 어제 이어서 이 젬백스 한번 같이 보도록 할 텐데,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무료니까 클릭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젬백스 현재 장 마감 기준으로 약 어제보다 마이너스 0.1% 정도 하락한 49,900원 선에서 오늘 가격 형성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젬백스 어저께 신고가 달성 이후 다시 한번 눌리면서 하락세를 맞이했었는데 오늘 정확하게 약간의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 흐름이 대체 어떻게 되는 거고 우리가 볼 수 있는 자리는 어떤 자리인지에 대한 궁금증이 너무나도 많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우리가 어떤 자리를 봐야 되고 어떻게 대응에 들어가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까요. 절대로 중간에 영상 스킵하시거나 여러분들 종료하시면 안 됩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러한 정보들 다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오늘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젬백스 계속된 지금 상승 랠리를 이어가면서 정확히 5일선 기준으로 지지를 받으면서 계속 주가 형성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즉 재료에 대한 기대감이 아직도 남아있고 지속성 역시 남아있기 때문에 계속된 상승세 흐름을 맞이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으로 작용하겠죠. 이 FDA 관련 언급도 너무나도 많았고 또 이 PSP 치료제 GV1001 뿐만 아니라 이 알츠하이머 즉 치매 치료제에 대한 이슈도 계속해서 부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된 재료의 지속성이 남아있는 종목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죠. 즉 신약 개발 대장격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최근에만 역대급 신고가 달성을 두 번 이상 정도 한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바로 어저께 여러분들 신고가 달성 얼마나 더 올라갔다 여러분들? 바로 54,000원 선까지 올라갔다가 눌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원래 앞선 이 신고가 어디 이 지지라인을 지지를 시켜주나가 우리 중요 포인트였는데 눌리면서 이탈이 나왔고 오늘도 이탈한 상태로 오늘 시가가 약간의 갭하락으로 지금 형성이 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5일선도 이탈을 하면서 더 빠지겠다 했는데 바로 반등 나와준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현재 이 다시 한 번 더 5일선에서 지금 지지를 받으면서 오늘 종가로 마무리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월요일 날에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이 5일선을 걸치면서 시가가 형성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로 작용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죠. 자, 원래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차트는 원래 오르는 것보다 떨어지는 게 당연한 겁니다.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음을 비우시고 오히려 지금 고점 부근에 있기 때문에 역대 신고가 근처에 있기 때문에 눌릴 수도 있다라는 마음가짐을 갖고 계셔야 편안하게 더 대응에 들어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물론 재료가 나온다면은 당연히 상승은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재료에 대한 지속성이 언제까지나 끝까지 갈 수는 없습니다. 새로운 호재가 나와야 이 앞선 전고점, 이 전고점 이 부분 돌파를 만들어내고 이 자리에 안착을 할 수 있는 부분으로 작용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 돌파를 해내기 위한 재료가 뭐가 있다 여러분들? 바로 FDA 관련 지금 언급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GV1001에 대한 어떤 거 FDA 승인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식약처에서는 2인 이상으로는 지금 사용 승인이 나온 상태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패스트트랙과 희귀약품으로 지정이 됐기 때문에 이거 두 가지 부분으로 현재 FDA 승인 확률이 50% 이상 올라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대감은 지속적으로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FDA 승인을 첫 번째로 볼 수가 있고, 자, 두 번째는 식약처 완전 품목 승인, 품목 허가 승인이 남아 있다는 것도 알고 계셔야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알츠하이머병 치료제에 대한 이 임상 결과를 우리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재료, 크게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는 여러분들 반드시 알아주시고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방이 많이 열려 있다는 것도 반드시 체크해주고 넘어가셔야 되는 거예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주가가 빠지는 게 더 당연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다시피 어디까지 빠질 수 있는지 여러분들 아셔야겠죠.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 현재 5일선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이지만 역대 신고가 부분에서는 지금 계속된 저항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눌릴 수가 있다는 부분 반드시 체크하셔야 된다라고 강조드렸습니다. 자, 어디까지 빠질 수 있냐? 바로 11선이 걸치는 그 라인까지 빠질 수가 있는 부분으로 볼 수 있어요. 왜? 앞선 구간에서도 정확히 11선에서 저항받다가 추세가 바뀌면서 11선에서 지지받는 모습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에도 지금 약간의 오늘 눌렸기 때문에 아무리 눌려도 11선에서 지지 나오는지를 확인하고 여러분들이 대응에 들어가셔야 되겠죠. 그 흐름을 우리가 분봉상에 가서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분봉상에 가서 봐도 우리가 15분봉으로 오늘 엄청난 갭상승으로 어저께 만들어냈다가 고점 찍은 다음에 바로 눌렸죠. 그러면서 이 자리에서 앞선 이 전고점 부분 지지를 받다가 이탈을 만들어냈고, 자, 오늘도 윗꼬리가 달리면서 돌파를 해냈던 모습이 있지만 확실한 재료가 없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안착하지 못하고 저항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박스 구간 만들어 가고 있는 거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근데 이거를 우리가 과거 역사적인 흐름으로 봐서 어디까지 빠질 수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자리 여러분들 앞선 구간 지지와 돌파가 나왔던 저항이 나왔던 이 자리까지도 우리가 빠질 수 있다는 거 체크를 해야 되겠죠. 최하방은 분봉상의 흐름에 봐서 이 자리가 최하방 지지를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저항이 두 번이나 나왔고 그 자리 돌파를 해냈던 자리가 이 자리고 이 자리에서 지지까지 받았던 흔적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세력들이 이 자리를 지금 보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반드시 체크하고 넘어가셔야 급격한 가격 조정이 나왔을 때 아, 이 자리까지 빠질 수 있겠구나를 생각하시고 대응에 들어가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자리가 바로 이 47,000원 선 부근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11선이 딱 내려올 수 있는 부분 바로 이 자리가 여러분들 어디다? 바로 이 자리도 47,000원 부근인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기 때문에 11선이 걸치는 라인까지 빠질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반드시 체크하고 넘어가셔야 될 부분으로 작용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이 재료에 대한 지속성과 어떤 재료가 남았는지에 대한 부분도 알고 있고요. 어디까지 빠지고 어디가 목표인지도 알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응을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게 바로 이 대응에 대한 부분을 너무나도 많이 어려워하십니다.
자, 왜 그렇다? 대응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대응을 너무나도 어려워하시는 거예요. 왜? 내가 이때 들어가라 해서 들어갔는데 내가 들어가니까 그때 주가 빠지고 주가 빠져서 손절하고 매도했는데 그때서야 오르는 이런 악순환의 흐름을 너무나도 많이 겪으셨기 때문에 대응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시고 여러분들이 대응에 대한 확신이 없으신 겁니다. 하지만 이 대응에 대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전문가와 같이 소통을 하면서 만들어 가시면 충분히 수익을 만들 수 있는 대응을 여러분들이 하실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대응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께 두 가지 부분으로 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첫 번째로는 실시간 문자 대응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정확한 타점을 말씀드리고 있고요. 자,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수익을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아침에 사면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 베스트 3 종목을 제가 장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문자로 다 대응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매매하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이 두 가지 부분 다 현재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전혀 없이 무료로 진행하고 있어요. 또 이것도 무료로 진행한다니까 이거 사기 아니냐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저는 일단은 영상 수익이 나는 사람이고요. 또 여러분들과 같은 투자자이기 때문에 투자 수익 역시 매일매일 10% 이상씩 꾸준하게 나고 있습니다. 이런 두 가지 고정 수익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료로 도움드릴 수 있다는 점 반드시 알아주시고요. 또 투자 수익이 매일매일 10% 이상씩 나니까 제가 매매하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대응 혜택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무료로 도움드리고 있다는 점 반드시 알아주시고요. 첫 번째로 이 실시간 문자 대응에 대한 부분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셔야 될 게 저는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 앉아서 이 차트를 보고 이 차트를 분석한 내용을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전달을 해드리는 사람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대응이 가능하다는 점 반드시 알아주시고요. 제가 문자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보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문자 대응 잡아드렸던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커서도 여러분들 바뀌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드래그까지 되는 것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노축화면 보시면 이렇게 문자마다 글자 왔다 갔다 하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죠. 또 그렇게 기업 전용 후불 서비스 구름도 왔다 갔다 하는 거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절대로 여러분들께 캡처하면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 실제로 제가 문자 보내드렸던 내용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자, 발송에 먼저 가서 보시면 5월 26일 9시 15분 여러분들이 좀 수익을 얻어가셨던 날에 문자를 가져왔고 장 시작된 지 얼마 안 돼서 여러분들께 대응 잡아드렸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문자 드리냐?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문자 드리고 있어요. 젬백스 매수가를 46,000원 아래로 잡으시라는 정확한 타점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왜 이때 대응에 들어가셔야 되는지에 대한 근거 코멘트 역시 제가 수기로 작성해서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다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문자 보내드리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발송일 5월 26일 같은 날짜 똑같은 날에 문자 보내드렸고 9시 15분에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전송 내용도 똑같죠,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문자 보내드리니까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이 저한테 이렇게 감사합니다라고까지 답장까지 남겨주셨던 날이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자세히 수기로 작성해서 여러분들께 대응 타점 말씀드리고 있다는 점 반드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5월 26일 어떤 날이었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월 26일 어떤 날이었는지 가서 보시면은 제가 이날에 여러분들께 대응 잡아드렸습니다. 이날에 앞선 전고점 자리 돌파 나왔던 그 자리였고, 그 자리에서 지지를 받는 모습이 확인됐던 자리였죠. 왜 앞선 전날에서 이 자리를 돌파를 해내지 못하고 정확히 저항을 받았고, 이때 시가가 여러분들 어떻게 약간의 갭상승으로 시작하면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에 안착을 했던 걸 확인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날에 급등까지 만들어낸 거 확인할 수가 있던 자리에 여러분들께 대응 드렸죠. 이렇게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이유 들어서 대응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이후에 추가적인 매도 타점 역시 여러분들께 문자로 하나하나 다 자세하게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문자 받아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내용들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포인트가, 아, 나도 이런 실시간 문자 대응 받고 싶은데 이 문자 대응 어떻게 받지라는 생각이 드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이 문자 대응 어떻게 받는지 자세하게 말씀드릴 예정이니까요. 절대로 중간에 영상 스킵하시거나 종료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셔야 수익 얻어 가실 수 있어요. 그래서 문자 어떻게 받냐? 자, 문자 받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영상에 더보기란과 이 댓글란에 가서 보시면은 제가 고정 댓글로 링크를 하나 달아놨어요. 바로 이 첫 번째로 실시간 문자 대응과 두 번째 아까 말씀드린 급등주 혜택을 받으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이런 혜택을 신청하실 수 있는 혜택 신청 링크를 제가 달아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혜택 신청 링크를 달아놨는데 여러분들이 여기 접속해 주셔서 5초만 투자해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첫 번째 실시간 문자 대응과 두 번째 이 급등주 혜택을 다 무료로 여러분들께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금전적인 요구 전혀 없다라고 강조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제가 모든 분들에게 이 대응 혜택을 드리고 있진 않아요. 선착순 30명에 한해서만 대응 혜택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이 연휴 한정, 이 목, 금, 토, 일 한정 선착순 30명입니다. 자, 왜 선착순 30명이냐? 너무 많은 분들에게 제가 문자를 보내게 되면 문자를 오발송할 수도 있는 사고가 발생할 수가 있고요. 또 문자를 받으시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이 대기열에 걸리셔서 문자를 늦게 받으시는 불상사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두 가지 부분을 방지하고자 여러분들께 제가 선착순 30명에 한해서만 대응 잡아드리고 있다는 점 반드시 알아주시고요. 자, 그리고 물론 이렇게 실시간 문자 대응 받으시는 거 우리 여러분들의 선택이고 자유입니다. 하지만 이 선택과 자유가 내가 잃었던 원금 회복에도 도움이 되고 더 나아가서 수익까지 가져다 줄 수 있는 전략과 도구로 사용이 된다면 여러분들 실시간 문자 대응 받으시는 거 굉장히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꾸준하게 수익 만들고 싶다, 잃었던 원금 회복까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5초만 투자해 주셔서 혜택 신청해 주셔가지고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목금토일 연휴 한정 선착순 30명이라 말씀드렸는데 30명 굉장히 빨리 차겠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빠르게 신청하셔야 됩니다. 30명 다 차면은 제가 댓글에서 이 혜택 신청 링크 바로 지워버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링크 지워버리면 여러분들이 혜택 신청하실 수가 없으니까 빠르게 신청해 주셔서 혜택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더 빠르고 정확한 이 타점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러려면 여러분들의 이 매수 평단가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젬백스 매수했을 때 4만원 이상에서 매수하셨다 하시는 분은 1번, 여기서 매수하셨다 하시는 분은 2번, 여기서 매수하셨다 하시는 분은 3번, 난 이 젬백스를 보유하진 않았는데 진입 의사가 있다 하시는 분은 4번을 매겨주시면 되는데요. 자, 번호 매겨서 어떻게 하냐? 여러분들이 혜택 신청 링크에 접속해주시면은 메모란이 있습니다. 자, 어떻게? 이런 식으로 혜택 신청 링크에 접속하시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무료 혜택이라는 거 한 번 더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메모란이 있습니다. 이 메모란에 여러분들이 젬백스라고 적어주신 다음에 그 뒤에 본인의 매수 평단가 번호, 여기면은 젬백스 1, 여기면은 젬백스 2, 여기면은 3, 여기면은 4, 이런 식으로 젬백스 1, 2, 3, 4 번호 매겨서 여기 이 메모란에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기입해 주셔야 제가 여러분들께 더 빠르고 정확한 타점 공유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이 메모란에 매수 평단가 번호까지 적어서 신청해 주시는 거 잊지 않으시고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두 가지 혜택 중에 첫 번째, 이 실시간 문자 대응에 대한 부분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두 번째, 아침에 사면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베스트 3 종목, 즉 제가 하는 매매하는 종목을 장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문자로 다 보내드린다 말씀드렸는데요. 자, 어떻게 제가 문자 보내드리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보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아침에 사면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베스트 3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께 장 시작 전에 문자로 다 대응 잡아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전송시간 먼저 가서 보시면은 6월 5일 날짜로 8시 39분 정확하게 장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문자로 대응 문자 드렸고요. 자, 대응 건수는 오늘까지 해서 180건 정도를 여러분들께 대응 드렸습니다. 근데 여기 성공 실패 가서 보시면은 제가 180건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렸는데 한 건이 지금 실패로 나와 있어요. 자, 이게 왜 그렇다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리는 이 혜택 신청해 주실 때 전화번호를 잘못 적으셔서 제가 다른 분에게 문자를 발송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분명히 여러분들께 문자를 발송드렸는데 이 문자를 못 받으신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한테 아, 너 왜 문자 안 보내냐 라고까지 지금 연락이 오고 있는 상황이라 지금 굉장히 난처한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혜택 신청해 주실 때 어떻게 해야 된다? 이 문자 받을 수 있는 번호를 여러분이 정확하게 입력해 주셔야 제가 여러분들께 더 빠르고 정확한 대응 가능하니까 반드시 오입력하지 마시고 제대로 입력해 주셔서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떤 종목 추천드렸냐 가서 보시면은 웹캐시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자, 매수가, 매도가 사인 다 정확하게 드렸고 여러분들이 왜 이때에 대응에 들어가셔야 되는지에 대한 근거, 코멘트 역시 제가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문자로 다 전송드렸습니다. 자, 웹캐시 오늘 얼마나 올랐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얼마나 올랐냐? 현재 약 11% 정도 반등 만들어냈고요. 고가는 얼마? 여러분들 이렇게 약 22.3%라는 엄청난 큰 급등을 만들어냈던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께 이 종목 왜 추천드렸냐? 바로 이 웹캐시가 이재명 대통령의 정책주로 포함이 되어 있죠. 즉 그 중에서도 이 지역화폐 관련 정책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어저께 이재명 대통령의 이제 임기가 시작되고 난 이후부터 갑자기 엄청난 큰 상승으로 장이 시작되었죠.
갭상승 시작하면서 윗꼬리가 크게 달면서 강력한 매도 심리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큰 거래량이 받쳐주었고, 하지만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는 기회를 보여줬던 게 이 아랫꼬리가 달리면서 다시 한번 위로 말렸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어저께 이 달린 종목 영상 찍어드릴 때 한 번 더 급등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결과 어떻게 됐다 여러분들? 이렇게 약 22.3%라는 급등을 만들어냈고 여러분들께 8시 38분 장 시작 전에 문자로 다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앞선 구간에서 매집도 충분히 확인됐던 종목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매집이 진행되고 오를 수밖에 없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장 시작 전에 문자로 드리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아침에 사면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베스트 3 종목 중에 첫 번째 종목 약 22.3%라는 급등을 만들어낸 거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어떤 종목 추천드렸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보시면은 자, 똑같이 이것도 전송시간 6월 5일 날짜 8시 38분 정확하게 이것도 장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보내드렸고요. 1분 더 빠른 시간에 보내드렸습니다. 자, 어떤 종목 추천드렸는지 가서 보시면은 이렇게 솔트룩스 종목 추천드렸고요. 매수가, 매도가 사인 여러분들께 다 정확하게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왜 이때 대응에 들어가셔야 되는지에 대한 근거 역시 정확하게 제가 문자로 수기로 작성해서 전송 드렸죠. 자, 솔트룩스 얼마나 올랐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얼마나 올랐다 여러분들? 이렇게 약 현재 13% 정도 급등 만들어냈고요. 고가는 얼마? 이렇게 약 18% 정도 급등을 만들어냈던 종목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솔트룩스 왜 추천드렸냐? 자, 솔트룩스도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재명 대통령의 정책주로 엮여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바로 이 퓨디오사 AI 관련 이 AI 정책주로 엮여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 100조 투자, AI 관련 100조 투자 공약이 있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부각, 이슈 부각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아침 8시 38분에 대응 잡아드렸습니다. 정확하게 장 시작 전에 대응 잡아드렸죠. 이것도 똑같이 매집이 확인됐던 종목임을 여러분들이 확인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아침에 사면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베스트 3 종목 중에서 이 두 번째 종목도 얼마나 이렇게 18% 정도 급등 만들어낸 거 확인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어떤 종목 추천드렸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것도 똑같이 전송시간 6월 5일 날짜 8시 36분 2분 더 빠른 시간에 여러분들께 대응 잡아드렸고요. 정확히 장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자, 어떤 종목 추천드렸냐? 바로 이렇게 에레코스 종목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습니다. 매수가, 매도가 사인 다 정확하게 드렸고, 여러분들이 왜 대응에 들어가셔야 되는지에 대한 근거 코멘트 역시 제가 정확하게 똑같이 수기로 작성해서 여러분들께 직접 대응 잡아드렸습니다. 자, 에레코스 오늘 얼마나 올랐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레코스 종목 가서 보시면은 얼마나 올랐냐? 현재 23% 정도 급등 만들어냈고요. 고가는 얼마나 이렇게 여러분들 약 26% 정도 급등, 상한가 근처까지 갔던 종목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 에르코스를 왜 추천드렸냐? 자, 이 에르코스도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정책주로 엮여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저출산 관련 정책주로 엮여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앞선 과거서부터 이제 대선 투표, 대선 후보 이슈가 접목이 됐을 때 이 김문수 전 후보와 지금 이재명 대통령의 공통 정책으로 엮여갔던 저출산 정책에 포함되어 있는 종목이었죠. 그러면서 앞선 구간에서부터 이렇게 엄청난 큰 거래량 받쳐주면서 갭상승 만들어냈던 거 확인할 수가 있었고, 계속된 매집이 꾸준하게 진행이 확인됐던 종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난 이후부터 이 정책도 역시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8시 36분 정확하게 장 시작 전에 직접 제가 대응 문자 드렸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아침에 사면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베스트 3 종목 다 최소한 18% 이상씩 급등을 만들어낸 거 확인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이유 들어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들만 제가 대응 혜택을 드리고 있어요. 즉, 제가 매매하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포인트가, 아, 나도 이런 급등 문자 받고 싶은데 이 급등 문자 어떻게 받지라는 생각이 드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이 급등 문자 어떻게 받는지 자세하게 말씀드릴 예정이니까요. 절대로 중간에 영상 여러분들 스킵하시거나 종료하시면 안 됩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수익 많이 얻어 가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문자 어떻게 받냐? 자, 문자 받는 방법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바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실시간 문자 대응과 같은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혜택 신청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제가 고정 댓글 링크 달아놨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혜택을 신청할 수 있는 혜택 신청 링크를 달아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혜택 신청 링크 여러분들이 접속해 주셔서 5초만 투자해 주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실시간 문자 대응과 그리고 이 급등주 혜택 다 무료로 여러분들께 받아가실 수 있다라고 강조드렸습니다. 자, 이것도 똑같이 여러분들 모든 분들에게 제가 대응 잡아드리고 있진 않아요. 선착순 30명에 한해서만 대응 잡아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너무 많은 분들에게 문자를 제가 보내면은 문자를 오발송할 수 있는 사고도 발생할 수 있다 말씀드렸고, 더 나아가서 문자를 우리 늦게 받으실 수 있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생길 수가 있어서 이 부분들을 방지하고자 선착순 30명에 한해서만 대응 잡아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으니까 반드시 이 부분 체크해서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론 이것도 똑같이 급등주 문자도 받으시는 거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의 선택이고 자유입니다. 하지만 이 선택과 자유가 내가 잃었던 원금 회복에도 도움이 되고 더 나아가서 수익까지 가져다 줄 수 있는 전략과 도구로 사용이 된다라면 여러분들 이 급등주 문자와 실시간 대응 문자 받으시는 거 굉장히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나는 원금 회복하고 싶다, 꾸준한 수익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이 혜택 신청 링크 5초만 투자해 주시면 되니까 빠르게 혜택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첫 번째 실시간 문자 대응, 그리고 두 번째 이 급등주 혜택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두 가지 다 무료라고 제가 계속 강조드렸죠. 그러니까 여러분 빠르게 수익 가져가실 분들은 빠르게 혜택 신청해 주셔서 이 선착순 30분 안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이 주말 여러분들 연휴 주말 한정 선착순 30명이니까 굉장히 빨리 찬다라고 계속 말씀드렸어요. 빠르게 신청하셔서 혜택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이상 박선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